예, 안녕하세요. Chuni Park입니다. 오늘은 이 돌 그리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뭐 제가 여행을 하면서 어, 뭐 스케치를 해서 어, 그 풍경을 가지고 오거나 뭐 또 이제 뭐 사진을 찍어서 그 기억을 담아오거나 할 수는 있지만 풍경을 가지고 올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고 이만한 돌들은 또 가지고 오는 게 불법이고, 그래서 조그만한 엄지 요, 요 앞에 부분만한 음, 그런 돌들을 어, 채집을 해서 거기다가 그림을 조그맣게 그려요. 그래서 그거를 진열을 해서 그리는 채집된 산수라는 게 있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돌을 잘 관찰하게 되죠. 그리고 어, 돌을 또, 어, 주워올 때도 그쪽에 있는, 어, 바위들의 질감하고 같거나 또 그쪽의 풍경과 좀 닮은, 어, 그런 돌들을 찾아서 이제, 어, 가지고 오죠. 그림에 있어서 돌은 빼놓을래야 빼놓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왜냐면 풍경이라는 것이 흙과, 어, 돌과 그 나무로 이루어진 것이니까, 어, 돌 그리기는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어, 그래서 오늘은 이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이 돌들을, 어, 그려가면서, 어, 설명을, 음, 하려고 해요. 여러분들께서도 잘 따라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그리든 간에, 어, 어떤 규칙이나 어떤 방법을 너무 맹신해서, 어, 그 틀에 갇히는 거는 굉장히 그림 그리는 사람한테 안 좋은 것 같아요. 기본기를 알되 그것을 응용해서 계속 자기만의 방법으로, 어, 계속 발전시켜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어, 아주 오래전에 중국에서 만들어진 계자원 그 화보가 있죠. 인터넷 치시면은 계자원 화보 그런 나와요. 근데 그거를 가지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뭐 공부를 했죠. 음, 그 바위를 그리는 방법, 뭐 돌을 그리는 방법, 또 흙더미를 그리는 방법, 뭐 이렇게 이제 나와 있어요. 저도 물론 대학교 일 학년 때 공부를 했었고요. 근데 제가 대학 다닐 때 가장 고민이 많았던 것은, 어, 모든 사람이 그, 어, 화론과 그 계자원 화보 뭐 이런 종류의, 어, 그 책을, 책을 교본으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어, 다 비슷비슷하게 그림을 그리는 거죠. 예를 들어, 어, 뭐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피마준이라고 해서 이렇게 말을 풀어놓은 것 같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그리는, 이게, 이렇게 그리는 이제 피마준들이 있어요. 뭐 이게 바위가 있으면은 이게 준법을 이렇게, 이렇게 뜨는 거죠. 이런 방법으로 다 그리고, 또 산등성이에, 산등성이에 그리는데 산등성이에 이렇게 이제, 어, 능선을 그려놓으면은 이렇게 이제 이런 준법으로 이렇게 그린 다음에, 어, 다 여기다가 점을 이렇게 찍어서, 예. 점을 찍는 방법을 우점준이라고 하죠. 겸재 정선이 수직선으로 이렇게 쫙 쫙 이렇게, 어, 필법을 쓴 다음에 거기다가 이렇게 점을 많이 찍어서 그러는데 이게, 예, 점묘법을 많이 썼죠. 근데 이렇게만 전부 다 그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도저히, 어, 어떤 한 가지 방법으로 그리는 것이, 어, 용납이 안 됐어요. 그래서 저는 스케치북을 들고 밖에 나가서 직접, 어, 스케치를 해서 그걸 가지고 그림을 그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제 그림은 옛날 어떤 산수화보다는 어, 현대의 풍경화에 가깝게 이제 그림을 그리게 됐죠. 먹으로 그린 풍경화죠. 뭐, 어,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것이, 어, 내가 사는 시대에 더 맞는 그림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이제 그림을 그려가다가 나중에 정말 이천 년도에 본격적으로, 어, 산수 풍경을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그때는 다시 법이 필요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어, 어떤 사물이 있는데 그 사물을 그려낼 수 있는 최소한의, 아, 방법들을 알아야 되겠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옛날 그림도 많이 보고 뭐 나름대로 스케치를 할 때 그런 방법들을 이용해서 적용을 시켜보고 하면서 연구를 하게 됐죠. 지금은, 어, 이제 그 이후에 이십 년이란 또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저만의 방법으로, 어, 돌을 그리고 바위를 그리는 방법을 이제 가지게 됐죠. 그래서 얻은 결론은 뭐냐면, 일단 사물을 정확히 보고 그릴 수 있는, 어, 능력을 키우는 거예요. 그, 그거를 많이 반복하다 보면은 그걸 그릴 수 있는 방법이, 자기만의 방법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어떤, 어, 방법에 너무 치우치지 말고 본인의 방법을 잘 연구해서 거기에, 어, 따라서 그림을 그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형태를 굉장히 정확히 머릿속에서, 어, 인식하고 잡는 게 중요해요. 절벽이라든가 돌이라든가 다 모양 생긴 꼴이 있잖아요. 그 꼴을 어떻게, 어, 찾아서 그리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죠. 예를 들어 산, 이게 예를 들어 이게 이제 산 위에요. 산 꼭대기야. 이, 이, 이렇게 생긴 모양이 이렇게 옆에서 보시니까, 자, 이게 있으면은 저 산 위에 이런 모양의, 어, 바위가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러면 이 산 모양의 이 저 바위에 지금 제가 그리는 방향하고 제가 보는 방향은 이쪽 방향이잖아요. 근데 보시는 분들은 이 방향이고, 그래서 조금 다소 이 형태가 이거하고 달라 보일 수 있어요. 예, 이해해 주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모양이 생겨서, 자, 이렇게 생긴, 어, 바위가 이렇게 산 위에 이렇게 있는 거야. 자, 이렇게, 이렇게 생긴 모양이 요거랑 이렇게 닮게 그려지는 것이 첫 번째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사람들이 특히 동양화의 붓으로 그림을 그리다 보면요, 사물을 관찰하는 시간보다는 본인이 그리는 곳에 더 시간을 많이 들여요. 그러다 보니까 생긴 모양은 이렇게 생겼는데 실제 그리는 거는 전혀 상관없이 기법에 의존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돼서 하다 보니까 기분은 냈는데 닮지는 않은 거죠. 저는, 어, 오랫동안 동양화를 하는 분들이, 어, 그 리얼리티를 정확하게, 어, 구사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아주 미묘한, 어, 그런 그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가 바로 이 관찰을 해서 닮은, 닮은 꼴을 찾아내고 그 꼴을 바탕으로 그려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림을 그린다면 먼저 생긴 꼴을 잘 관찰해서 그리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어, 이런 바위, 돌 그릴 때 한참 동안 바라보는 거예요. 그 절벽 앞에서 앉아서 하염없이 기다리는 거지. 이렇게 앉, 여기 이렇게 앉으세요. 그리지 마시고, 어, 이렇게 앉아서 이제 있는 거죠. 이렇게 쳐다보면서 뒷모습이에요. 자, 그림을 그리지 말고 이렇게 앉아서 있는 거야. 계속 보고서 이, 이 돌이 형태가 또 전체 어떤 그 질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내 눈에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점심도 드시고 도시락도 드시고 뭐 캔맥주도 하나 드시고 이렇게 앉아 계시다가 이 형태가 내 안에 딱 들어오고 이 분위기가 다 왔을 때 그때 집중해서 그리시면은 훨씬 더 닮게 그릴 수 있죠. 그래서 또 다른 돌이 있어요. 이제 위에서 본, 어, 여기서 본 각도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판판하죠. 이렇게 뭔가 생긴 모양이. 자, 이렇게 있다면 이 모양도 마찬가지로 생긴 모양이 요게 좀 튀어나왔잖아요. 들어와서 이렇게 요거를 관찰을 해서 그 생긴 모양이 아, 요렇게 돼서 어, 이렇게 좀 튀어나온 데가 있고 뾰족하게 돼서 요렇게 됐구나. 여기에 이제 요 형태를 먼저 찾아서 그리는 것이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여기다가 묘사를 하는 거는 사실 그, 그 질감을 보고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서 묘사를 하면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터치를. 근데 이 모양이 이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시냐면 딱 가서 앉자마자 종이를 피자마자 그냥 이 피자마자 이렇게 이렇게 그리는 거죠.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기분은 냈는데 사실 닮지는 않은 거지. 아무리 동양화가 아, 붓의 맛을 중요시 여긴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꼴을 닮게 하고 그 성질을 다 파악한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어, 붓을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어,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예를 들어 이제 요거를 다시 어, 이 방법을 이용하면서 다시 그린다면, 예를 들어 이렇게 이제 스케치가 어, 모양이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살짝 스케치를 해 놓, 놓는단 말이에요. 이거를 흐리게 이제 그 다음에 어, 본격적으로 그릴 때 그때 내가 피를 이제 이렇게 그 아시죠? 이게 쌍구법 아니면 당구법 이런 필법을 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어, 그리는 거죠. 이렇게 사물을 어디가 이제 꺾인 데가 어디 있고, 음, 모양이 어떻고 이렇게 찾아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그 터, 자, 자기만의 터치도 넣고 면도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기본을 이제 만들어, 만들어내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 가야 되는데 이게 먼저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걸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사물을 관찰을 하고 그 다음에 그린다. 자, 다른 종이에다 또 하겠습니다.
네, 이제 종이를 또 바꿨습니다. 어, 다시 또 이제 다른 돌로 설명을 드리면, 어, 여기 이 안에 터치를 넣어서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생긴 모양을 잘 찾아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 라는 말씀을 다시 드릴게요. 그래서 처음부터 진한 선으로, 처음부터 진한 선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돌을 지금 그리기 위해서 제가 이제 그리는 거죠. 각 비슷하게 그리면, 자, 처음부터 진한 먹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래가지고 이제 뭐 여기다가, 어, 이걸 이제 하나의 그, 그림 그렸다고 치고, 어, 예를 들어 이제 이렇게 화면이야. 제가 예를 든단 말을 많이 하는 걸 이해해 주세요. 예를 들기 <laughs> 위해서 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돌을 그리고서 여기다가 돌 쓰고 이제 가령 뭐 사인 이렇게 해가지고 Chuni Park 뭐 이렇게 이렇게 멋을 내기 위해서 할 때 이게 문인화적인 요소로 할 수는 있죠. 그러나 풍경을 그릴 때는, 어, 이제 이렇게 그리기 위해서는 좀 관찰과 시간이 필요해요. 이거는 지금, 어, 돌이 굉장히 각이 졌어요. 깨졌, 깨진 돌이라서 굉장히 각도지고 딱딱하고 뾰족하고 이럴 때 코너에 아파요. 이걸로, 어, 이런 데를 한번 이렇게 때리면 엄청 아프죠. 완전히 부러져요. 이거 특히 돌도끼 수준이야. 이거 들고서 이 저기 막 원시인들이 아, 들었으면 아주 끝내줬을 것 같죠. 이렇게 원시인들이 들고서 이렇게 때리면 그냥, 아, 곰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지금 뾰족함이에요. 그러니까 요렇게 딱 뾰족한 느낌들을 다 알고, 그런데 얘는 선이 두꺼운 선보다는 실제로는 가는 선이 더 어울리겠죠. 그죠? 그래서 먼저 형태를 이렇게 진하게 그리지 말고 흐리게 이렇게 옆에 측필러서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흐리게. 그래서 눈을 한 군데만 보지 말고 여기만 보지 말고 여기를 볼 때 동시에 이쪽도 봐야 돼요. 그래야 형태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큰 형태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예. 이렇게 이제 되게 비슷하죠. 이제 카메라 보고 싶네. 음. 자, 이렇게, 어, 그려놓고요. 질감들을 이렇게 싹 만드는 거죠. 살짝. 자, 이렇게 놓고 나서 여기다가 이제, 어, 중봉 같은 걸로 또 이제 위라서 보여드릴 수 없지만, 어, 중봉으로 한다고 치고 이제 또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꺾인 부분, 또 여기 그 날선 부분 이런데 각진 데가 있거든요. 뾰족하게. 여기도 뾰족하게 튀어나왔어. 여기는 그래서 여기 쏙 들어갔네요. 들어간 쪽에 이렇게 측피를 이용해서 이제 명암을 줄 수도 있죠. 뭐 옛날에 산수화에서도 명암을 다 줬더라고요. 보죠. 북송 산수라든가 북송의 곽희라는 어, 사람의 그림이라든가 우리가 뭐 예찬이라든가 뭐 이런 그 원나라 대가들, 뭐 황공망이라든가 이런 대가들이 있는데요. 그분들도 다 사실 명암을 넣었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하고서 이제 보면은 어, 난 같은 거 쳐가지고 이렇게 보여요. 뭐 제가 파봉 있고 뭐 이제 이렇게 이제 쳐가지고 난 그리고 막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그리면 되는 거지. 여기도 뭐 이렇게 이렇게 놓고 나서 이것처럼 뭐 돌과 난, 그 다음에 사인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할 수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한 번에 사물을 다 관찰해서 이해를 한 다음에 딱 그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약간 요거는 문인화적인 요소가 강하다. 문인화적이라는 것은 사물을 이해한 다음에 본인의 어떤 그 감정 상태를 담아서 어, 그리는 그 정신이 깃들어져 있는 걸 이제 우리가 보통 문인화적이라고 해요. 요즘은 문인화라는 개념들이 많이 사라졌죠. 옛날처럼 사대부가 있는 건 아니니까. 그러나 어쨌든 어, 좀 더 인텔리적인 어, 어떤 자기 철학을 어, 담아서 그리는 작업들이 어, 문인화의 어떤 그 뿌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문인화를 혹시 하시는 분들은 어, 손으로 훈련하는 훈련도 많이 하시지만 시도 많이 읽으시고 어, 소설도 읽고 영화도 많이 보시고 감성을 충분히 만드셔서 자기의 일상, 자기의 삶, 자기의 생각 이런 것들을 넣어, 넣어서 그리는 연습을 많이 어, 하셔야 되겠죠. 그래야 격조가 있는 좀 더 품격 있는 그런 어, 그림을 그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쨌든 이 돌 다시 얘기 말씀드리면은 이 어떤 사물의 특징 만져보고 어, 파악하고 그 다음에 그림을 그린다는 거예요. 어떤 사물을 그릴 때, 어, 사물을 그릴 때 먼저 어, 사물의 어, 어떤 그 성질, 사물의 성질을 먼저 파악하시고, 이게 딱딱한지 덜 딱딱한지 약간 푸석한 느낌인지 이런 성질을 좀 알아내시고, 그 다음에 다양한 방법으로, 어, 사물을 분석하세요. 다양한 방법으로 다양하게, 어, 분석하기. 분석을 하는 거예요. 성질을 먼저 알고 그 다음에 분석을 하는 거야. 아, 각이 졌고 이쪽은 어떻고 여기, 여기는 약간 그 오돌도돌한 부분이 있고 여기는 깨져가지고 어떻고 뭐 이런 것들을 다 사-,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걸로 때리면 아프겠다, 뭐 떨어뜨리면 이렇게 소리가 나잖아요. 이렇게 떨어뜨리면 소리가 난다. 이게 때리면 어, 그지? 그런 얘기했네. 예, 이런 어떤 그것을 파악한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나한테 그러면 나는 이걸 어떻게 내가, 어, 뭐 그려야 되는가, 성질을 파악하고 어떤 이, 어, 생긴 것들을 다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돌은 그럼 나한테 뭔가, 그 다음에 내용을 넣는 거죠. 어, 내용. 내용이 뭐예요? 나지, 나. 예. 내용, 이렇게 한 다음에 자기가 어떻게 할 것인가의 내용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어, 작품으로 그려진다 이거죠. 이런 과정을 거쳐서 사물을 파악해서 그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또 다음 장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이번에는 이제 각진 아주 뾰족한 돌이에요. 요거야말로 정말, 어, 크기가 좀 작다면, 어, 화살촉으로 쓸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뾰족합니다. 이거를 들고서 이것 또한, 어, 한 손에는 이걸 들고, 어, 한 손에는 두 개를 들고, 어, 곰과 싸우면 아마 옛날 원시인들은 곰을 잡았을 거예요. 예, 어쨌든 요 뾰족한 건데요. 여기서 이제 질감 표현하는데 형태를 아까 봤다면 지금은 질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사실 돌, 돌은, 어, 이 자체가 굉장히 딱딱하잖아요. 그 다음에 말라있고 물기가 없잖아요. 건조하고. 이런 거 그릴 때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보통 하시는 그 화선지에다가 수묵으로 많이 하잖아요. 저는 화선지를 요새 잘 사용하지 않고, 어, 딱 두껍게 만든, 한지를 두껍게 만든, 어, 장지를 주로 쓰거든요. 삼합 이 자체가 지금, 어, 삼합에 세 겹을 겹친 그 장지예요. 언젠가 제가, 어, 종이에 설명을 할 건데, 어쨌든 이렇게 이제, 어, 사물 형태를 잡았어요. 그러면 여기에, 어, 물기를, 물기 있는 걸로, 물기 있는, 물기 있는 제가 물기를 만들어요, 지금. 물기 있는 걸로 이거를 이렇게 그려요.
이렇게 해서 이제 밝은 데도 만들고 이렇게 만들죠. 근데 저는 대부분 다 이제 이, 이렇게 많이 그려요. 특히 이제 옛날 방법으로 그리신 분들은 특히 더 그렇죠. 저는 이제, 어, 비교해 보시면 여기 구멍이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어, 있으면 이것들이 측피를 이용해 가지고 싹 이렇게 질감을 내주는 거예요. 이게 밝은 색이잖아요. 그러니까 밝은, 밝은 느낌으로 이렇게 측피를 만들어 주는 거지. 그리고, 예, 이게 사-, 이렇게 다 물기가 지금 있지만 맑은 느낌으로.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자기가, 어, 조금 더 힘을 주고 싶다 그러면 요런 데 이제 질감들을 내주거나 약간 진한 선을 넣어가지고 조-, 전체적으로 살짝 이렇게, 어, 힘들을 좀 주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각이 진 것처럼 이렇게 각도 만들고 파진 데 이렇게 하고. 자, 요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이건 이제 제가 주로 많이 하는 건데, 이 갈필이니까 갈필로 아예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 보이시는 데하고 저하고, 어, 보이는 면적이, 면적이랑 생긴 게 다르니까, 음, 이해하시고 봐주세요. 자, 이렇게 이제 그렸어요. 그럼 얘가 질감이 되게 이제, 어, 딱딱한 질감이고 거실거실하니까 이거를 이렇게 사사사사 긁어서 비비듯이 살짝, 어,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왜냐면 이건 굉장히 중요한 기법 중에 하나죠. 사사사사 비비는 거는. 왜냐면 골격을 깨트리지 않고 그 질감을 만들어주는 거야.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묘사 중에 하나죠. 예. 옛날 작품들도 보면 석도라든가 이런 분들 그림들 다 이런 방법도 질감들을 이용하죠. 이, 왜냐면 붓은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선을 긋는데, 자, 선을 그어요. 자, 이렇게 그어요. 예, 이거는 굵은 선이거든요. 이것도 하나의. 그죠? 자, 이렇게 놓고, 이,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거야. 법을, 이건 법, 이거는 법이고 뭐가 아니라 그리는 방법인 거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질감을 내는 방법에. 자, 이 세 개를 보면은, 요거는 수묵화에 자기 개성이 들어간 먹이 너무 드러난 그, 그림이고, 요거는 먹을 어, 맑게 써서 자기의 감정을, 어, 좀 이렇게 투명하게, 어, 투영시킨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좀 더 이 사물에 가깝게 묘사하려고 한 그런 성향이 있는 거죠. 그래서 같은 거지만 다양한 방법으로 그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어떤 틀을 두지 말고 작업을 하셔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선들이 지금 드러나지 않았어요. 여기는 드러났지만 선이 안 드러나기도 하죠. 꼭 선이 드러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러나 어떤 걸 그릴지 찾아내야 돼요. 그 돌에서. 무엇을 그려야, 그려야 그림이 될 것인가를 결정을 해야 돼. 뭔지 아시죠? 그래서 자기가 본인이 이렇게 보고서 모양을 생각해가지고, 아, 요런, 요런 느낌이구나. 아, 형태를 찾아내고 거기서 선을 찾아서 그 선을 찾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형태를 선, 그냥 맨바닥에 연필로, 연필로 맨바닥에 이렇게 갇혀 놓고 살짝 스케치하는 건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자, 이렇게 스케, 연필로 스케치를 했, 했다라고 하면 좋은 거는 형태가 찾아져 있으니까 그리기가 쉬운 거죠. 보면 뭐 선을 다, 다 따낼 수도 있어요. 그죠? 왜냐하면 이미 모양이 다 갖춰져 있으니까 여기다가 뭐 이렇게 묘사를 해도 사-, 전혀 상관이 없는 상태인 거지. 이거는 굵은 선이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뾰족뾰족하니까 굵은 선을 확 그어버리면은 이 모양이 전혀 나오지 않죠. 자, 이렇게 선으로 내가 골격을 딱 찾아낸 거 있잖아요. 본인이 그려낸 요 상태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요거, 요것만 가지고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림이. 다만 이제 입체감을 내기 위해서 요런 데 색깔 다른 거, 이런 거 찾아내기 위해서 조금 어둡게도 이렇게 해주고, 조금 까맣잖아요. 이런 표현을 이렇게 해주는 거죠. 어, 그 다음에 들어간 부분들, 이렇게 나온 부분, 이렇게 각을 만들어서 이렇게 묘사를 해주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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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묘사를 해가요. 그런데 이거를 보고서 만약에 감정을 실어가지고, 자, 이렇게 그렸다. 이거는 제가 볼 때 이렇게 오랫동안 그려왔기 때문에 우리나라 그림이 발전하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관찰 없이 막 그리는 거 하지 마시고 조금 더 관찰하고, 어, 시간을 들여서 연구하고 하면서 이게 뭔가를 잘 생각하면서 작업을 하시면은 훨씬 그림이 리얼해지겠죠. 그래서 어, 지금 그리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 지금 나왔는데, 붓을 쓸 때도, 붓을 쓸 때도 내가 필요할 때는 선을 세워서 이렇게 쓰다가 그 각을 지, 각을, 각을 만들 때 좀 더, 어, 내가 각을 만들 때 필요하다 그러면 이렇게 진하게 했다가 빠졌다가 이렇게, 이렇게 쓰기도 하고, 또 붓을 이렇게 뭐 맛을 내야 돼, 선이 이렇게 해서 선을 쓰기도 하고, 그죠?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하다가 밑에 가서 굵게 나오다가, 아, 요런데 요런 선, 점선이 필요해. 아마 점선을 이렇게 넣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다양한 선들을 쓰고 비벼야 돼. 그럼 비벼서 느낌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내가 이 형태를 찾아서 또 이렇게 모양을 넣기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사물에 맞춰서 자기가 다양한 테크닉을, 어, 만들어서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훈련을 하시고 그림을 그리면 되게 좋아요. 음, 생각보다 설명할 게 되게 많아요. 그것도 이렇게 한 것들도 사실 그림이 될 수 있어요. 우리가 글씨 연습 많이 하잖아요. 글씨 연습해가지고 여기다가 예를, 예를 들어 여기다가 돌 연구, 음, 이게 사인을 하면 이것도 하나의 그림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돌을 그리는 방법을 연구, 음, 말씀을 드렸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방법으로, 어, 돌을 한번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